네, 안녕하세요. ACTS 복음 중심의 아세
세아입니다.
드디어 꽃피는 봄 4월이 왔습니다.
맞아요. 학교에도 꽃망울이 터졌습니다.
꽃이 피듯 저희 학교에도 새로운 소식들이 한가득 피고 있는데요. 뭔지 설명해 주시죠.
파릇파릇 새싹을 닮은 저희 MDB 신입생에 관련된 내용이죠. 4월 8일 목요일 오후 3시 30분 다락방에서 신입생 환영회가 진행됩니다.
네, 그동안 학교에 오고 싶었지만 오지 못했던 신입생 여러분 많이 많이 참석하셔서 저희 With-U 원우회와 또 교수님, 또 동기 원우분들과 함께 교제를 마음껏 즐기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신입생 환영회 이후 간단한 학교 투어를 하고 목요 채플도 대강당에서 함께 드리며 뜨겁게 예배 드리길 기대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4월 19일 월요일 12시부터 ACTS 신학포럼이 열립니다. 참여 방법은 유튜브에서 ACTS 신학연구소를 검색하셔서 채널 접속하시면 어느 곳에서든지 온라인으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제는 ACTS 신학과 북한 선교로 정지우, 조기현 교수님의 논문 발표와 정홍열, 정종기 교수님의 패널 토의로 진행됩니다.
네, ACTS 신학으로 본 북한 선교. 평소 학업과는 거리가 먼 저 같은 사람도 좀 관심이 가는데요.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우회비 납부 안내입니다. 원우회비는 여러분들의 원활한 원우 활동 및 복지를 위해 쓰여집니다. 한 학기에 3만 원. 많이 부담 안 되시겠죠?
맞아요. 금액보다 중요한 건 함께하는 마음일 겁니다. 화면에 나오는 계좌로 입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아세아 복음화를 위한 ACTS 4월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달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오? <laughs>
오! <laughs>